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홈힐러 여러분. aroma_homehealer 김민진.
조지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어, 십이월에 너무너무 좀 큰 이벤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또 찍게 되었는데요. 두 가지 말씀드릴 거예요. 하나는 어, 프랑킨센스 두 개 구매하셨을 때 삼십 퍼센트 할인되는 이벤트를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미르 오일을, 미르가 어, 라벨이 안 보이네요. 미르 오일을 구매하셨을 때, 어, 십 퍼센트 음, 할인받는 그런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요거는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한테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이벤트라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게 되었습니다. 어, 프랑킨센스는 원래 하나 하시면 십만 칠천 원이에요. 그것도 회원가일 때 십만 칠천 원인데 얘를 두 개 구매하셨을 때 십사만 구천팔백 원이에요. <laughs> 십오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셔서 어, 한 육만 원이 넘는 금액이 할인이 됩니다.
맞아요.
그래서 개당 삼만 원 정도 할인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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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구매하시고 쟁이시기를 <laughs> 저희가 항상 말씀드려요.
쟁이세요.
쟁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어, 일단 선생님 요거 좀 설명해 주실까요?
음. 일단은 저는 이제 아로마 therapist가 되고 나서 사람들이 저한테 어, 오일을 그냥 진짜 아무것도 자긴 필요 없고 그냥 딱 하나만 사야 된다면 뭘 권할래? 라고 물어보는 분들 꽤 계셨어요.
음, 맞아요.
그랬을 때 정말 하나만 사야 된다고 하면 무조건 저는 frankincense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frankincense는 우리가 아는 그 frankincense라는 이름의 나무가 있어요. 유향나무죠. 중동에 있는 돌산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자라는데 그게 그만큼 자생력이 엄청나게 뛰어나요. 돌을 뚫고 뿌리가 아주 깊숙이 박히는 그런 나무인데 그 재생력이 얼마나 뛰어나냐면 일부러 나무에 상처를 이렇게 냅니다. 근데 다 기술자들이 해야 되거든요. 너무 깊이 상처 내면 나무가 이제 죽어버릴 수 있어서. 그러면 이제 나무가 스스로를 치유하기 위해서 약간 송진처럼 꾸덕한 물질을 이렇게 내뱉습니다. 그러면 그게 산소랑 만났을 때 딱딱해져요. 그거를 이제 레진이라고 하는데 그걸 이렇게 망치랑 정으로 깽깽 깨가지고 그 돌멩이들을 백 시간 이상 고열해서 수증기 증류법으로 해서 추출해낸 오일이 바로 이거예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 이외에 다른 어떠한 첨가물도 없이 고온에서 수증기로 끓여냈기 때문에 먹어도 안전하고, 실제로 이 frankincense는 음, 지금 미국에 있는 국립과학보건연구소 거기 퍼브메드 닷컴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서 그냥 이 frankincense 영어로 그냥 쳐보시면 관련된 논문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엄청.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 사실 한국에 언제 출시될지 모르겠지만 미국 컨벤션에 우리 김민진 사장님 다녀오셨죠.
음.
frankincense 오일과 보스웰리아가 같이 들어간 영양제가 출시가 됐는데 그게 다 과학적인 데이터베이스 기반에서 나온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 이 오일이 이제는 그런 어떻게 보면 의약품처럼 이제 어, 다뤄지는 단계까지 왔는데 그만큼 뭐 저희가 사실 의사는 아니기 때문에 항암에 뭐 치유를 한다 이런 말은 할 수 없으나 어느 정도 효과가 있고 그리고 피부 그리고 면역력 문제 약간 정말 어떻게 보면 만능 오일이라는 별명답게 어떤 오일을 써야 할지 모르겠다?
맞아요.
그러면 무조건 Frankincense.
Frankincense. 어, 제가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사실 시중에 frankincense 오일이 있어요. 꽤 여러 가지 이제 브랜드에서 나오는 제품들이 있고 걔네들이랑 도테라의 frankincense가 뭐가 다르냐라고 하시면 frankincense가 사실 뭐 오만산이 있고요, 소말리아산이 있고 이런 식으로 그 지역마다 나오는 종류가 총 네 개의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는 이제 그 네 가지 중에 원래 기존에 뭐, 어, frankincense, 까르테리 뭐 이런 식으로 사크라 이런 이름을 부르면서 사용을 했었는데 도테라에서는 이 네 가지 종의 그 보스웰리아 나무를 어, 어떤 각각의 나무들마다 좋은 성분들을 가지고 있는 게 달라요. 그래서 그것들을 과학적으로 연구를 해서 이 네 종의 나무에서 나오는 그 수지를 합쳐서 만들어낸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한 가지 나무를 가지고 한 것이 아니라 정말 가장 이 frankincense가 어, 효율을, 효능을 높게 하기 위한 그 과학적인 근거를 가지고 만들어냈고요. 제가 이번에 미국에서 어, 이제 미국 컨벤션에 갔을 때 들었던 내용 중에 제가 몇 가지 이렇게 막 적어놓은 게 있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 frankincense는 어, 세포 안에 디엔에이와 직접적으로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어, 화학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래서 frankincense는 세포를 서포트할 수 있고 세포와 소통할 수 있다. 직접적으로 소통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세포 안에 어떤 것들을 타겟팅할 수 있다고 해요. 근데 세포 안에 어떤 것들을 타겟팅한다는 것이 어, 선생님 방금 말씀하신 그런 이제 질병이라든지 그런 것에 관한 것일 수도 있고, 또 뇌세포 자체나 우리 몸 안에 있는 세포들의 활성화를 돕는 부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완전히 그 안전한 화학적인 그 프로파일이 필요한데, 이것은 어, co-impact sourcing을 통해서만 진짜 회사가 그 원산지에 있는 어, 농부들과 직접적인 연관을 가졌을 때만 가능한 어, 그렇다고 해요. 그래서 이 essential oil chemistry가 불순물이 들어가는 순간 다 깨지기 때문에 시중에 나와 있는 다른 frankincense 오일과는 완전히 차별화되고, 그렇기 때문에 효능이 훨씬, 어, 훨씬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뭐 혀 밑으로 한 방울씩 설화요법으로 사용을 해서 먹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냥 잘 모를 때 <laughs> 많이 바르고요. 몸이 좀 안 좋아할 때 바르거나 뭐 척추의 아이들 같은 경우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오일이 또 frankincense죠. 어, frankincense랑 myrrh랑 같이 설명드릴 때 저희가 꼭 설명드리는 게 바로 어, 동방박사 이야기인데요. 신생아한테 써도 안전하다는 내용을 말씀드릴 때 저는 보통 사용을 하거든요.
선생님 설명해 주실까요?
네.
동방박사 이야기. 네.
어, 이건 이제 종교를 갖고 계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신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이미 이 물질들은, 그러니까 이 미르와 frankincense는 이미 사천 년 전부터 존재했던 물질입니다. 갑자기 세상에 나온 에센셜 오일이 아니고요. 그 동방박사 삼 인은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이 탄생하던 날 동방박사 삼 인이 세 가지 보물을 들고 예수님을 찾아오게 됩니다. 황금, 유향, 몰약. 황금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금이지만 유향이 바로 이 frankincense고요. 몰약이 바로 이 미르라는 오일입니다. 사천 년 전부터 왜 그 동방박사 삼 인, 그러니까 어, wise men이라고도 알려져 있죠. 그 지혜로운 현자들이 가져오게 된 이유가 뭐냐면 이 frankincense는 면역력에 굉장히 좋다라고 알려져 있어서 당시에는 백신이 없던 시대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났으니까 질병에 걸리지 마라라고 이제 예수님의 머리와 가슴에 이렇게 발라주기 위해서 가지고 왔다. 그리고 이 미르는 사실은 이제 이번에 굉장히 좋은 가격으로 떴지만 저는 이 미르가 없으면 좀 불안해요. 왜냐하면 음, 고가기도 하고 그만큼 효능이 정말 좋습니다.
고가예요, 근데. <laughs> 음.
특히 여성분들 그 여성 질환 있죠.
맞아요.
자궁 문제는 미르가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동방박사 삼 인이 가져온 이유가 어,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았기 때문에 당시에는 뭐 이렇게 산후조리라는 게 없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렇게 아랫배 부분에 바르고 뒤에 뒷물 할 때 바르라 이렇게 해서 나온 게 바로 이 미르였습니다. 그래서 여성 질환에 굉장히 타, 탁월한 효과가 있는 게 이 미르, 어, 몰약 오일입니다.
맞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엊그제, 어제였나요? 어제 이제 교회에 또 미팅을 다녀왔는데 그때 말씀하셨던 게 이제 어린 자녀분이신데 갑상선에 좀 문제가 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미르가 갑상선에 정말 너무너무 좋잖아요.
음, 그쵸.
갑상선 뭐 항진, 저하 상관없이 어떤 갑상선 문제여도 미르를 꾸준히 어, 그 부위에 발라주시면 수치가 정상화되는 것을 어, 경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근데 미르 같은 경우 저는 향도 되게 좋거든요.
음.
요즘에 어, 좀 마음의 심신의 안정이 <laughs> 필요한지.
어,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어, 맞아요. 근데 되게 요즘 들어서는 그 향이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좀 마음의 평화로운 그런 감정을 느끼고 싶다든지 하시는 분들은 프랑킨센스, 미르 둘 다 너무 좋습니다.
음.
그래서 어, 한 방울씩 해서 흡향하셔도 좋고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자궁 부위나 이런 데 발라주시는 것으로 사용하셔도 너무 좋아요.
네. 저는 특히나 좀 효과 봤던 케이스는 뭐냐면, 저는 이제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까 아이들이 감기에 걸릴 때 물론 온가드 같은 거, 이지에어 같은 거 기본적으로 쓰고 계시는 분들 있지만 만성적으로 기침이 지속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맞아요.
약간 천식기가 있다거나 정말 어, 폐렴 쪽으로 가는 애들도 있거든요.
음.
그럴 때 저는 미르를 거의 매일같이 발라줍니다. 근데 사실 미르는 약간 주의해야 될 게, 어, 우리의 간에 이십사 시간 이상 머무를 수 있는 분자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음. 맞아요.
그래서 사실 퐁당퐁당, 그러니까 격일제로 발라주는 게 제일 좋은데, 저는 아이들이 너무 심할 때는 한 삼 일 정도 바짝 붙여서 가슴과 갈비뼈에 미르 한 방울만 희석해서 매일 그렇게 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발라주면 가래를 이렇게 탁 하고 뱉어내거나 어, 확실히 숨소리가 굉장히 좋아지는 걸 많이 경험합니다.
음.
그래서 미르는 어, 정말 약간 만성질환, 피부도 그렇고요, 아토피도 그렇고 그런 폐렴이나 천식처럼 오래된 질환에 정말 효과 보실 수 있는 오일입니다.
음. 음. 어, 맞아요. 그리고 오래된 피부 상처, 어, 창, 상처 회복력도 굉장히 좋아요.
음.
우리가, 어, 미라를 많이 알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미라를 만들 때 사실 뭐 지금처럼 방부제가 있거나 하지 않으니까 이런 식물들이 절여진 물이라든지 식초에 붕대를 절여서 그것을 가지고 시체를 감았었는데 그 시체가 지금 몇천 년이 지나도 그대로 있죠. 그래서 그럴 때 사용했던 것이 이런 미르, 뭐 cedarwood, 시나몬 같은 그런, 어, 나무들이었대요. 근데 그 나무에서 이 특히나 미르 오일에서 나오는 그런 것들이 방부 효과를 정말 많이 하기 때문에 미라라는 이름이 이 미르에서 유래가 됐을 정도로, 어, 그렇게 방부 효과가 뛰어납니다. 방부 효과가 좋다는 것은 우리 피부에도 <laughs> 굉장히, 어, 맞아요.
노화가, 예, 진행되지 않는다.
좋아요.
음.
그래서 저희는 뭐 멀티밤 만들 때도 사용을 했었지만 뭐 피부 그 크림 같은 거나 이런 거 사용 만드실 때도 넣어서 활용하시면 너무 좋고, 근데 미르가 사실은 그냥 쓰기엔 좀 비싸요. 요 두 가지가 그렇게 귀한 오일이다 보니까 얘는 십만 칠천 원이고 얘는 원래 구만 육천 원이거든요.
음, 맞아요. 음, 고가의 오일이죠.
그래서 가격대가 좀 있는 오일인데 지금 이번 달만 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만 육천사백 원. 그래서 혹시 저희 이미 회원이신 분들은, 어, 엘알피 주문으로 하시는 경우에 아이피씨 경우에 오 퍼센트 할인해서 팔만 이천팔십 원이더라고요.
음.
그러면 만 사천 원을 할인해서 받으실 수 있어서 팔만 원대, 팔만 원 초반대면 얘를 살 수 있다니까 저는 너무너무 이번 기회에 꼭 구매하시길 강추드려요. 왜냐면 얘가 평소에는 좀 사기가 아까워.
음.
<laughs> 그쵸?
그리고 이거 이렇게 사면 오래 써요.
되게 오래 써요.
일 년 혹은 일 년보다 더 쓰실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보통 십이월에 저희가 그 예수님 탄생과 합쳐서 이렇게 프랑킨센스와 미르가 할인을 많이 하는 편이라 일 년에 한 번 이렇게 할 때 저는 일 년치를 좀 잘 쟁여놓는 <laughs> 편이거든요.
그래도 모자라요.
예, 그래도 모자라요.
예.
저는 이제 수업을 뭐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근데 가정에서 쓰실 분들은 좀 생각하셔서 조금 넉넉하게 구매를 해놓으시면 또 새로 구매할 때는 좀 비싸잖아요.
음.
그냥 십만 원 주고 사기는 사실 조금 비싸거든요.
음. 그쵸. 음.
그래서, 어, 이런 기회에 꼭 할인할 때 하시면 좋겠고, 신규 가입하셔도 선물 받으실 수 있으니까 특히 프랑킨센스 두 개짜리 하시면, 어, 십오만 원, 십사만 구천팔백 원에다가 저희가 그 코코넛 오일을 같이 사용을 해서 마사지를 하잖아요. 그래서 코코넛 오일까지 추가하시면 지금 선물이 블루 로터스라고 하는 오일이에요.
음.
그 터치 제품으로 되어 있는데 푸른 연꽃입니다. 여러분 향이 얼마나 좋을지 <laughs> 상상이 되실까요? 진짜 너무 되게 부드럽고 약간 은은한 향이에요.
음.
되게 강한 꽃향은 아니거든요. 저희가 꽃 오일들이 되게 많이 있지만, 그래서 이 오일 같은 경우에는 어, 부처님께서 배가 아플 때 이럴 때 사용하셨다고 해요. 그래서 어, 되게 역사가 깊고 지금 중국에서 저희가 소싱을 하고 있는데 이 소싱지를 블루로터스의 소싱지를 찾아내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대요.
오랜 시간이 걸렸죠. 음.
어, 정말 좋은 퀄리티의 블루로터스를 찾는 게 어, 도테라 회사에서는 또 하나의 과업이었고 그것을 찾아내고 지금 이제 소싱을 하기 시작을 해서 비매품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정식 출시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좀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비매품으로 나와 있어서 이번 기회에 이런 좀 귀한 오일들을 다 같이 약간 종교 대통합 같은 그런 <laughs> 느낌인데 어, 예수님과 부처님의 오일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신규 가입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많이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이런 기회에 한번 아로마를 시작해 보시면 저희 팀 같은 경우에 어, 항상 클래스나 수업도 많이 해드리고 있고 저희 선생님들께서 어, 상담이나 어, 이렇게 좀 심도 깊은 클래스들 만들기 수업들도 많이 하고 있으니까 한번 어, 아로마 라이프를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이미 저희 회원이신 분들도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마시고 음, 두 개 다 구매하시기를.
네, 아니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laughs> 네네, 너무 좋아서 음, 만들기 하시다 보면 안 들어가는 데가 없어요.
네. 없어요, 진짜.
솔직히 어, 프랑킨센스 두 병으로 부족합니다.
음. 음.
<laughs> 이렇게 말해도 되나요?
저희가 잘 쓰도록 또 가이드 잘 해드리니까요.
부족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어, 잘 써보시고 십이월 달 또 즐거운 한 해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되게 많은 프로모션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요걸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프로모션 때 찾아뵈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